네, 안녕하세요. 김성철입니다. 자, 오늘도 역시 테라사이언스 알아볼 건데요. 자, 지난 목요일에 이어서 이 금요일까지 두 번 연속의 상한가를 보여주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이죠. 자, 일단 최근 계속되는 하락으로 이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는 투자자분들 많으셨을 텐데 이 조금의 반등이나마 축하드리고 이 바닥에서 신규 진입하신 분들도 수익 축하드리면서 시작할게요. 자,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테라사이언스가 현재 심각한 상황에 놓여져 있긴 하지만 이 작전 세력들, 자, 작전 세력들의 exit를 위해서는 주가를 무조건 끌어올리면서 이 거래량을 모아야 한다 말씀드렸고, 자, 그 시기는 팔월 이십삼일에서 팔월 이십사일 바로 유상증자, 이 유상증자 납입 기간에 맞춰서 의도가 드러날 거라고 말씀드렸어요. 역시나 이 팔월 이십삼일, 자, 테라사이언스 홈페이지에 이 호재성 공지를 하나 올리면서 주가는 상한가를 만들어냈죠. 자, 그런데 여기서 의심을 하나 해야 돼요. 자, 그동안 이런 호재성 공지는 수도 없이 나왔어요. 뭐 리튬 사업, 자, 리튬 사업 제대로 하고 있다, 아니 뭐 굴착 사업 한다, 뭐 검증단 모집한다, 이런 공지들은 수없이 올라왔었죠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계속 나락을 가고 있었어요. 자, 하지만 이번에 이 신한 리튬 사업지 이 공사 사진 하나 올렸다고 주가가 갑자기 상한가를 간다. 이거 무조건 이 세력들, 이 세력들이 의도한 상승이라는 거예요. 차라리 이 유상증자를 제대로 납입했다는 공시가 나와서 올랐으면 어, 납득이라도 가는 건데, 자, 안 그래도 이 유상증자 금액 납입 연기했죠. 자, 이건 뒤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지금까지는 제 예상대로 이 테라사이언스의 주가가 너무 뻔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 개인 투자자분들은 너무 급격하게 떨어지고 급격하게 오르니까 이 대응하기가 막막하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연락, 자, 테라라고 연락 남겨주신 분들, 자, 이렇게 남겨주신 분들은 어, 제가 최대한 손실 줄여서 나오실 수 있게, 자, 보시다시피 타점 잡아드렸고, 자, 아직까지도 기회는 충분히 남아있으니까, 자, 자신이 아직까지 테라사이언스 가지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이 테라, 자, 테라라고 꼭 남겨주셔서 도움 받으시고, 자, 본격적으로 시청 전에 이 구독, 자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바로 본론으로 넘어와서 지금 이 테라사이언스, 자, 테라사이언스에서는 유상증자 납입이 어, 가장 중요한 사항인데, 자, 이 유상증자를 연기, 자, 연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두 번의 상한가가 나왔어요. 자, 지금 오른다고 좋아할 때가 아니라는 말이에요. 자, 이건 무조건 이 세력들, 자, 세력들이 사람들 긁어 모으고 어, 자기들 물량 던지고 떠나려는 마지막 작전, 자, 세력들의 작전이 시작된 거예요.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. 이 유상증자, 자, 이번 유상증자 전환, 어, 전환 가액 같은 경우 이 천구백 원, 자, 천구백 원대였고, 최근 테라사이언스의 주가가 이 천 원, 자, 천 원 초반대였기 때문에 이 유상증자 금액을 납입할 이유가 없다. 자, 굳이 지금 시장가로 쓸어 담아도 거의 반값, 자, 반값에 매수를 할 수 있는 가격인데 어, 이 비싼 가격 주고 유상증자를 납입할 이유가 없다. 이렇게 미리 말씀드렸었죠. 자, 역시나 유상증자 이 시월 십구일, 자, 시월 십구일로 연기가 되었고요. 자, 그런데 이런 유상증자 납입 불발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기이한 듯이, 자, 이렇게 두 번의 상한가, 자, 두 번의 상한가를 보여주고 있죠.
왜 그런 걸까요? 자, 이 테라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최근 이 계속되는 하락으로 이 최대 주주인 씨디에스홀딩스, 자, 씨디에스홀딩스의 지분이 반대매매, 자, 여기 나와 있는 게 전부 다 반대매매 나왔던 이력들이에요. 자, 최종적으로는 이 십일 퍼센트에서 이 사 퍼센트 아래로, 자, 이렇게 지분이 반의 반토막 정도가 났고요. 자, 최대 주주 지분이 오 퍼센트도 안 되는 주식, 거기다가 이 환기 종목, 자, 환기 종목이 붙어있는 주식을 누가 사려 하겠어요? 아무도 살 생각 안 하겠죠. 자, 팔고만 싶어 할 거예요. 자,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? 주가는 더 하락합니다. 더. 자, 주가가 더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? 이 최대 주주인 씨디에스홀딩스의 지분, 자, 나머지 지분도 반대매매로 전부 다 사라지게 됩니다. 자, 그렇게 된다면 최대 주주가 당연히 변동이 되, 어, 되겠죠. 자, 뒤에서 설명드릴 거긴 하지만 이 환기 종목에서의 최대 주주, 자, 최대 주주의 변동은 바로 이 상장 폐지, 자, 상장 폐지 사유입니다. 이 현재 최대 주주인 씨디에스홀딩스도 이걸 분명히 알고 있어요. 자, 그렇다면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이미 세력들, 자, 이 세력들 같은 경우는 테라사이언스에서 이득을 받고 이 테라사이언스, 자, 테라사이언스에 남아있는 이 현금, 자, 현금성 자산까지 챙겨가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 기업을 상장 폐지시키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건 진짜 최종적으로 마지막 계획인 거고, 일단은 이 빼먹을 수 있는 모든 걸 빼먹으려 할 거예요. 이 세력들이. 아직 작전은 진행 중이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아직까지 이 탈출할 기회, 수익 실현할 기회가 남아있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테라사이언스 보유 중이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테라, 자, 테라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도움 꼭 받으시고요. 자, 다시 처음으로 한번, 자, 처음으로 돌아가 봅시다. 자, 현재 최대 주주인 씨디에스홀딩스, 자, 씨디에스홀딩스 같은 경우는 이 전 최대 주주였던 블루밍 홀딩스로부터, 자, 지분을 인수해 올 때 이 중간에 대부업체, 자, 대부업체를 통해서 주식을 담보로 지분을 가져왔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니까, 자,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 반대매매, 자, 반대매매가 나왔던 거죠. 자, 이 반대매매, 자, 여기서 사라졌던 이 칠백만 주에서 팔백만 주, 자, 이 많은 주식은 다 어디로 사라졌을까요? 뭐 이 많은 주식이 그냥 공중분해되진 않았을 거예요. 무조건 누군가는 받아 먹었겠죠. 그런데 생각해보면 아무것도 모르는 이 개인 투자자들이 이 테라사이언스라는 종목은 환기 종목도 붙어있고, 자, 주가는 이 상장 폐지 일보 직전에 처참한 상황인데, 와, 엄청 싸졌다, 사야겠다고 매수를 했을까요? 아니죠. 무서우니까 같이 물량 던졌을 거예요. 그리고 이 많은 물량들과 개인들의 물량들은 이 세력들의 차명 계좌, 자, 차명 계좌를 통해서 전부 흡수당합니다. 자, 반대매매 물량들과 개인들의, 어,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이 천 원 중반대부터 바닥까지 전부 다 받아 먹은 거죠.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하실 수 있는데, 원래 이 세력들이 작전하는 게 이런 식이에요.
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면 이번 공사사진 하나에 이연상 간 건 말이 될까요? 자, 테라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과거부터 이랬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. 애초에 테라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이 전환사채를 계속 남발도 했었고 이게 만기되기 전에 상환하면서 주식으로 전환을 했었죠. 자, 그리고 그 전환사채는 여러 차명 계좌를 통해서 뿌렸어요. 자, 지분이 오 퍼센트, 이 뿌린 주식이 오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 공시에 찍히게 되니까 안 넘어가게 여러 투자자들에게 나눠서 뿌렸었죠. 자, 그렇다는 뜻이 뭐겠어요? 이번에도 똑같이 먼저 손을 써놨다는 거예요. 이 세력들, 자, 세력들이 최근 계속되는 주가의 하락으로 손실 중인 것 같겠지만 이미 이 세력들 같은 경우는 물량 이 천 원 중반대부터 밑에까지 전부 다 받아 먹었고 최근 두 번의 상한가로 이미 수익 전환한 거예요. 그리고 얘네가 유상증자 납입일에 맞춰서 이 주가를 끌어올린 이유가 뭐겠어요? 자, 유상증자 납입을 안 하면 민심 바닥나고 주가 더 하락할 거 알고 있어요. 자, 그렇게 된다면 자기들 남은 물량, 이 씨디에스 홀딩스 남은 물량까지 반대매매 당하고 이 주가는 상장 폐지 직전까지 갈 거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 홈페이지, 자, 테라사이언스 홈페이지에 이렇게 신한 리튬 사업지 공사 사진, 자, 이런 말도 안 되는 호재성 공지 하나 띄워놓고 주가 상승을 견인한 거예요. 자, 이렇게 주가 상승이라도 만들어내야지 사람들이 기대감 가지고, 자, 유상증자 납입을 연기해도 안 떠날 거 아니에요. 어, 그냥 이 세력들 씨디에스 홀딩스는 자기들 물량 던지려고 시간 끈 거예요. 만약에 이번에 이 최대 주주인, 자, 씨디에스 홀딩스, 자, 씨디에스 홀딩스가 정상적으로 이 유상증자 금액을 납입했으면, 자, 이 테라사이언스, 자, 테라사이언스 주식의 천만 주, 자, 천만 주를 다시 확보하게 되는 거니까, 자, 안정적인 최대 주주가 됐을 거예요. 그리고 그 유상증자, 어, 납입된 이백억, 자, 이백억이었어 이번 유상증자 금액이. 자, 이백억 같은 경우는 테라사이언스에서 이 리튬 사업, 자, 리튬 사업에 투자할 거였다고 했으니까 뭐 안정적인 기업이 됐겠죠. 유상증자를, 어, 정상적으로 진행했으면. 자, 아무리 전환가액이 천구백 원으로, 어, 현재 주가보다 비싸다고 해도 이 주가를 견인하고 회사를 살릴 생각이 있었으면 무조건 유상증자 납입했을 거예요. 자, 연기한 것 자체부터가 그냥 이 테라사이언스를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. 당연히 이 최대 주주가 그냥 돈 벌고 싶어하지 회사를 뭐하러 생각하냐 하실 수도 있는데, 자, 현재 최대 주주인 씨디에스, 자, 씨디에스 홀딩스의 대표인 지서현 씨, 자, 지서현 씨 같은 경우는 이 씨디에스뿐만 아니라 현재 테라사이언스의 대표이사기도 해요. 자, 자꾸 이 리튬 사업, 자, 테라사이언스가 리튬 사업으로 눈속임을 하고 있는데 지금 중요한 건 이 리튬이 아니에요. 회사가 죽느냐 마느냐 하는 위급한 상황이 있는데 이 환기 종목, 자, 환기 종목 사유도 해소 못하고 이 유상증자, 자, 유상증자까지 연기하는 게 회사를 위한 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. 이거 결과는 불보듯 뻔해요. 이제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 테라사이언스의 최대 주주, 이 씨디에스 홀딩스 같은 경우는, 자, 지서현 씨, 자, 지서현 씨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이 황봉아, 자, 황봉아 씨가 주축으로 있는 기업입니다. 자, 페이퍼 컴퍼니죠. 자, 지서현 씨 같은 경우는 이 휴센텍, 자, 휴센텍의 부회장이고, 이 황봉화 씨 같은 경우는 휴센텍의 상무예요. 자, 그리고 황봉화 씨 같은 경우는 이화전기, 자, 이화전기의 재직 이력까지 있어요. 자, 휴센텍, 이화전기, 자, 두 기업 모두 다 현재는 이 거래 정지, 자, 거래 정지되고 이 상장 폐지 직전의 종목들이에요. 자, 이 인물들이 바로 테라사이언스, 지금 테라사이언스로 들어온 거죠. 이 테라사이언스도 똑같은 과정을 밟고 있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. 자, 아직까지는 조금의 기회라도 남아있지만 이번 기회조차 놓치면 이 이화전기나 휴센텍처럼 무기한 거래 정지에서 고통받고 살아야 될 수도 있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, 자, 하루라도 빨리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, 자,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, 자, 이분처럼 테라, 자, 테라라고 남겨주셔서 꼭 타점 도움 받으시고요. 자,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금일까지 두 번의 상한가가 나오긴 했지만 아직까지 절대 방심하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. 제가 영상 올려드릴 때마다 말씀드리는 거지만 지금 상황에서 이 테라사이언스, 자, 테라사이언스가 이 리튬, 자, 리튬 사업을 정상적으로 하든 안 하든 그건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물론 궁극적으로 가장 중요한 목표긴 하죠. 자, 하지만 지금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나요? 바로 이 제, 어, 제가 영상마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이 환기 종목, 자, 환기 종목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. 계속 설명드리는 거지만 이 환기 종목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상장 폐지, 자, 상장 폐지의 우려가 있는 기업으로 지정됐다는 뜻이에요. 절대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. 물론 이런 환기 종목 지정 같은 경우는 사유만 잘 해소한다면 바로 해지될 수 있어요. 자, 그런데 이 테라사이언스에서 뭐라고 했나요? 홈페이지에 해명을 했죠. 자, 홈페이지 한번 보시면 이 반기 검토의 한정 의견에 대한 상세 설명, 자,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내용이 조금 복잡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정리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, 자, 현재 이 테라사이언스가 환기 종목, 자, 환기 종목으로 지정된 이유는 이 감사에서 한정이라는 판정을 받아서 그런 건데, 그건 우리들 잘못 아니고 전에 회사를 경영하던 이 전, 자, 전 경영진들의 문제다. 자, 자회사인 온코펩, 자, 테라사이언스의 뭐 연결회사인 온코펩과 자회사인 소켓게이밍에서 문제가 발견됐는데 이건 우리들의 잘못 아니고 전 경영진들의 잘못이다. 이렇게 해명을 하고 있어요. 뭐 잘못 아니다, 우리들 잘못 아니다 하면 끝나는 거 아니죠. 어, 제대로 해명을 해야 하는데 그걸 못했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이 한정이라는 판정을 받고 환기 종목 지정을 받은 거예요. 뭐 이 온코펫과 소켓게이밍에서 지분과 무형자산 부분에서 문제가 있었다고 하니까, 자, 거래소에서는 이 테라사이언스를 뭐 횡령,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 횡령이나 배임으로 보고 있다는 뜻이겠죠. 물론 테라사이언스에서도 이걸 해결하겠대요. 자, 해결 못하면 그냥 상장 폐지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하루라도 빨리 해결해야겠죠. 자, 그런데 이 글, 자, 글을 한번 살펴보면, 자, 어떻게 나와 있냐. 자, 쭉 밑으로 내려봅니다. 자, 당사는 외부 전문가들의 조력을 받아 이 당사의 과거 회계 처리 및 장부 계산가액 등을 면밀히 검토하여, 자, 여기까지 뭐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이게 가장 중요하죠. 기말 결산기에는 한정 의견을 해소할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? 이 환기 종목, 자, 환기 종목 사유를 해소를 할 거긴 한데 지금 당장에 해소하는 게 아니라 이 기말 결산기, 자, 기말 결산기에 해소를 하겠다는 거예요. 누가 이 환기 종목 딱지가 붙어있는 기업을 매매하려 하겠어요. 자, 이대로라면 주가가 계속 떨어지다가 자연스럽게 이 상장 폐지 절차를 밟는 거죠. 자, 뭐 왜 환기 종목 지정된 거 가지고 유난 떠느냐 하실 수도 있는데, 어, 맞아요. 이 환기 종목 정도는 충분히 해소할 수도 있고 이 사유만 해소만 한다면 어, 다시 정상적인 종목이 될 거예요. 자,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? 이 환기 종목, 자, 환기 종목으로 지정된 것 자체부터가 이 거래소에서 유심히 지켜보고 있다는 거예요. 여기서 잘못 하나만 하면 이 벌점 부여하고 이 상장 폐지 심사 진행시킵니다. 자, 일단 현재 최대 주주, 자, 현재 최대 주주인 이 씨디에스홀딩스, 이 씨디에스 홀딩스가 이 전 최대 주주였던 이 블루밍, 자, 블루밍 홀딩스로부터 지분을 가지고 올 때, 어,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죠. 이 대부업체, 자, 대부업체를 통해서 주식을 담보로 대출을 가지고 왔, 어, 가지고 왔어요. 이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담보 대출, 이건 바로 이 상장, 자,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사유입니다. 뭐 사유 정도니까 그렇다 칩시다. 자, 그런데 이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사유가 발생한 종목이 이 환기 종목, 자, 환기 종목까지 지정이 됐고 아주 위험한 상황이죠. 자, 여기서 또 문제가 될 게가, 어, 문제가 될 게 있어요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 환기 종목에서의 이 경영권, 이 경영권 변동은 상장 폐지 심사 사유입니다. 이 블루밍홀딩스에서 씨디에스로 바뀐 건 적격성, 자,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사유고, 이 환기 종목에서 한 번 더 경영권이 바뀌게 되면 그게 바로 상장 폐지 사유라는 거예요. 자, 지금 씨디에스, 자, 씨디에스 홀딩스 같은 경우는 아까도 보여드렸던 것처럼, 어, 계속되는 이 반대 매매, 자, 반대 매매로 인해서 지분 이 오 퍼센트도 안 남았어요. 뭐 다른 유튜버분이 어떤 미친 사람이 환기 종목을 뭐 이백만 주, 자, 삼백만 주 넘게 사겠냐, 뭐 최대 주주 변동될 일 없다, 상장 폐지 될 일 없다 하시는데, 어, 그건 자기가 안 샀으니까 그런 말 하는 거고요. 제가 말씀드렸죠. 이거 오 퍼센트 아래로 남은 것도 안정적인 지분 절대 아니에요. 여기서 주가 더 떨어지게 된다면 이 나머지 지분도 없어지고요. 자, 그래서 이 씨디에스 홀딩스 어떻게든 마지막으로 팔고 도망치려고 이 주가를 억지로 끌어올리고 있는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그게 아니었으면 이번에 유상증자, 자, 유상증자 납입을 했겠죠. 자, 여기서 최악의 시나리오가 뭐냐? 이 최대 주주인 씨디에스 홀딩스, 자, 씨디에스 홀딩스가 이 밑에서 받아먹은 물량 차명계좌 통해서 전부 차익 실현하고, 자, 유상증자 납입 안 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, 어, 테라사이언스라는 종목 상장 폐지까지 시키고 최종적으로는 이 현금성 자산까지 다 챙겨서 나가는 거죠. 자, 그러면 피해는 누가 봐요? 그냥 이 개인 투자자들, 자, 개인 투자자들만 피해를 보는 겁니다.
저도 걱정하지 마라. 이 테라사이언스의 리튬 사업은 진짜 대박이다. 자, 곧 오연상 갈 거고 주가 전고점 뛰어넘을 거다. 이런 말 해드리면 구독자 늘고 좋겠죠. 자, 그런데 뭐하러 제가 현실적으로 말씀드리겠어요. 자, 어떻게든 도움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지만 아직까지는 조금의 기회라도 남아있지만 이번 기회조차 놓치면 뭐 이화전기, 자, 이화전기나 이 휴센텍처럼 어, 무기한 거래 정지에서 고통받고 살아야 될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연락 남겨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연락 남겨주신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답변 못 드린 분들도 있는데, 자, 제가 오늘은 최대한 모든 분 답변 드릴 거니까 연락 꼭 남겨주시고요. 어, 제가 그리고 이 따로 개설해 놓은 소통방, 자, 소통방 초대, 어, 초대해 드리려고 하는데 당연히 비용, 자, 비용 드는 거 하나도 없이 어, 제 번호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으로 뭐 소통, 소통이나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 뭐 테라, 어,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 초대해 드릴 거니까요. 어, 꼭 참여해서 도움 받으시고요. 호랑이 굴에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아나온다는 말이 있잖아요. 조금만 같이 힘내보자고요.